사람의 눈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단점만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세상 말로 꼬투리 잡는다고 하죠. 어떤 마, 어떤 사람은 장점만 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전부 다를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장점과 단점이 전부입니까? 장점과 단점은 육신의 것입니다. 나의 단점일 뿐이지, 나의 장점일 뿐이지 하나님 보시기엔 아무것도 아니에요. 저희 첫째가 얼굴에 점이 있는데 점을 긁다가 점이 더 커져 버렸어요. 우리는 실은 이렇게 살 때도 있습니다. 내가 보기에 단점인데요. 아니, 부모가 자식을 보기에 얼굴에 점 하나 있는 게 그게 무슨 대수입니까? 상관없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기에 내가 부족해 보여도 하나님이 됐다 하면 된 겁니다. 근데 우리는 항상 내가 부족한 상태로 난 이게 안 되는데, 난 이게 없는데, 이게 계속 반복되면 피해 망상으로 옵니다. 컴플렉스라고 하죠. 그럼 이것 때문에 난 항상 숨기고 덮고 감추고 살아가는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을 감추고 숨기고 덮고 살아가려고 하니까요, 얼마나 노력하겠어요. 포장하고요. 이걸 종교 생활이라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교 생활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처음 교역자 생활을 전도사로 시작하죠. 교회에서 물어보시더라고요. 중직자 한 분이. 송기창 전도사님 아버님은 목사님이세요? 장로님이세요? 아니거든요. 불신자시거든요. 알코올 중독이거든요. 곧 이혼하려고 인천 법원에 넣어가지고 제가 법원 왔다 갔다 하는 상태거든요. 근데 이 상태를 제가 숨기면 그때부터 종교생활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감사하게 숨겨도 되지 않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어요. 영적 문제를 아니까요. 우리 부모님이 언약이 없어서 사단이 우리 가정을 공격해서 우리 가정이 깨어지기 시작하는 상태인데 우리 아버님은 이렇고 우리 어머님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요, 중직자 한 분이 아, 그러시구나. 전도사님, 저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요, 영적 문제를 깨닫고 영적 문제 앞에 오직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된다고 날마다 고백하고 언약 잡고 승리하는 교회입니다. 안 그러면요, 어, 목회자가, 중직자가 교회 키우다가 인본주의 실컷 쓰다가 나중에 무너집니다. 미국에 가장 큰 교회가 있었습니다. 근데 무너졌어요.
근데 신기한 것은 저도 신학교 다닐 때 그 교회처럼 해야 된다고 배웠고 그 교회 목사님처럼 쓰신 책 이름이 불가능은 없다란 책이에요. 결국 인본주의거든요. 목사가 인본주의 쓰면요, 중직자들은, 성도들은 인본주의 쓸 수밖에 없습니다. 강단에서 잠깐 지나가면서 말씀드렸습니다. 십일조를 모아서 가져온 청년들이요. 헌금을 안 한 게 아니라 헌금을 할 수 없는 분위기가 되니까 헌금을 모아놓은 거죠. 그럼 이게 헌금을 한 겁니까? 안 한 겁니까? 한 것도 아니고 안 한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요, 전 일도 고민 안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헌금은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이 청년들이 기도하면서 고민했겠죠. 근데 감사하죠. 제가 고맙더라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목사잖아요. 미안했어요. 왜 교회까지 와서 고민을 합니까? 하나님의 성전인데요. 그런데 대부분 그러면 핑계대고 이유대고 안 해버립니다. 그리고 교회 떠나버립니다. 에이, 저도 한 번씩 들었습니다. 교회가 여기밖에 없나? 성도들이 나중에 하는 말이 그거예요. 교회가 여기밖에 없나? 교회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살 교회는 참소망교회예요. 그리고 나를 살린 복음은 오직 복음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못 떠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육신의 것, 나의 것 아닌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 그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것을 보게 하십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것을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많은 이유와 핑계를 대는데요, 진짜 이유를 찾으세요. 무엇 때문에 어렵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어렵다고 합니다. 무엇 때문에 어렵습니까? 여러분, 가정마다 어렵다고 합니다. 산업마다 어렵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어려울까요? 초대교회 시대 때는 정말 더 어려웠습니다. 아프리카에서 지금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납치당하고 그리고 순교당하고, 이번 주에만 해도 벌써 칠십여 명 정도가 아프리카에서 순교로 당했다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슬람 단체에서 납치해서요, 교회에 다 가둬놓고 한 사람씩 한 사람씩 죽이는 거예요.
생명 걸고 예수 믿는 현장도 있습니다. 정말 생명 거십니까? 좀 배웠거든요. 십일조는 내 내장을 드리는 거래요. 내 장기를요. 원어의 의미로 보면 내 몸을 드리는 게 바로 예물입니다. 정말 생명 걸고 신앙생활 하십니까? 아니면 우리는요, 맨날 고민해야 돼요. 그러면서 안 들키려고 완벽한 척 합니다. 전 완벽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송기창 목사는 치유 대상자예요. 우리 장로님들도 치유 받으셔야 되고요. 우리 모든 성도들도 치유받아야 됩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성화라고 합니다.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거룩하게 변화시켜 가십니다. 그런데 내가 완벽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실수입니다. 그러니까 시작이 죄송하지만 틀린 거예요. 완벽하려고 하고요, 떳떳하려고 하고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내가 완벽하면 예수가 왜 필요합니까? 내가 떳떳하면 구원이 왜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부르셨을 때는요, 나 혼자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날마다 하나님으로만 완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간을 완전하게 창조하셨습니다. 날마다 오직 그리스도로만 구원받으시기 바랍니다. 매일 사건, 사고 일어납니다. 그 모든 것 속에서 그리스도가 나를 자유케 합니다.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십니다. 날마다 오직 성령으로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욕구가 있어서요, 내가 잘하려고 해요. 인정받으려고 그래요. 그거 내려놓으시고, 제가 여수 온 지 이제 몇 주 안 됐습니다. 제가 잘하려고 하면 장로님들한테 잘 보여야 돼요. 제가 일부러 잘 보이는 걸 못합니다. 제주에서도 오 년 동안 뭐 표현이 이럽니다. 이렇게를 못해요. 제가 하루하루 한 주 한 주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하시겠지. 하나님이 하실 거야. 내가 주인이 아니니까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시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보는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의 계획을 질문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계속 질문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입니까? 어제도 집사님 이렇게 두 분 만났습니다. 병상에 계신 집사님 바라보면서 건강하셨다가 이제 건강이 한번 무너지시니까 약간 두려움도 오셨고, 집사님 하루만 사세요. 하루씩만 사세요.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아라. 우리는 오늘을 사는 겁니다. 오늘만 사는 겁니다. 내일은 몰라요. 내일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우리는 그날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겁니다. 오늘 하루만. 오늘 하루 복음으로 나를 채운다면 뭐 걱정할 거 있겠습니까? 염려할 거 있겠습니까? 누가 장점이 어떻고 단점이 어떻다더라. 그건 사람들 얘기고 사람들 눈이고, 나는 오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계획만 묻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 안에 쌓이는 것이 바로 구원의 축복과 복음의 가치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요, 날마다 새로워져요. 재창조입니다. 복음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획을 묻고 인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제도 학원 원장님 한 분 만났는데요. 창원에 있는 자기 동생이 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거의 폐인처럼 있다는 거예요. 연락도 안 되고. 그래서 어머니 모시고 여천에서 창원으로 다녀왔는데 거의 죽은 줄 알았는데 아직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머니하고 또 이 형님 되시는 분이 이제 인사하고 이제 마무리하고 나오려고 하는데 동생이 이렇게 울더라는 거예요. 본인이 하루하루 살아갈 자신이 없으니까, 아 이제 엄마 보는 것도 이제 내 형님 보는 것도 오늘이 마지막이겠구나. 그래서 어제 대화하면서 눈물을 보이시더라고요. 사람은 뭔가 이렇게 느끼는 게 있습니다. 아, 이번이 마지막이겠구나. 다음에 또 볼 수 있겠구나. 모르지만 그게 느끼는 느낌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속에서 어제 고백입니다. 목사님, 그래도 제 동생이 만약에 가더라도 구원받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선생님. 구원의 축복과 복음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다른 거 바라지 않습니다. 다른 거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어떻게 구원하셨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구원의 축복을 지속적으로 누리는 삶이 바로 복음 안에 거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복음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은 살리는 것입니다. 복음은 하나님 떠난 우리 인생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회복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내 인생에, 항상 어둠 속에서 있던 내 인생을 빛 가운데 부르시고 빛의 자녀로 인도하셨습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증인이 어떤 사람이 증인이냐면요, 그리스도가 주인 되니까요. 마음, 생각, 영혼, 그리고 육신, 삶이 치유되어지는 것이 바로 증인입니다. 모든 것에 구원의 축복과 복음의 가치가 나타나는 사람이 증인입니다. 이 증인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래, 문제될 것 없겠구나. 뭐 갈등도 있고 위기도 있지만 보통 일반적인 사람들은 문제 나타났을 때 갈등과 위기 앞에서 내가 손해보는 것 같으면 돌아서거든요. 그래서 전 청년들한테도 그렇고 우리 부모님들한테도 그렇고 결혼하기 전에 또 자녀들이 문제 만나야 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문제를 만나야 하나님을 찾아요. 근데 문제 만나도 하나님 안 찾는 사람은 끝까지 방법을 씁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찾도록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북풍아 불어라, 남풍아 불어라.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려면요, 문제 속에서도 오직 그리스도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좋을 때는 다 그리스도 합니다. 나중엔요, 문제 만나면 다 도망갑니다. 그리스도 부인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동안에 하나님 앞에서 문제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찾고 갈등과 위기 속에서도 그리스도를 찾는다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자녀입니다. 사람입니다. 그래서 부탁드립니다. 내 문제, 상처에 걸릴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들이 다 자기 상태에 걸리는 거예요. 청년들한테 다른 거 신경 쓰지 말고 언약 붙잡고 기도하라고요. 하나님은 언약 중심으로 모든 교회를 사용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우리 상태, 우리 상황 아시고 그리스도를 보내셨기 때문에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나라와 시대와 또 현장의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 결국은 영적인 쓰나미가 몰려오는 것이거든요. 영적인 쓰나미가 몰려올 때는 심해 바다 깊이 더 들어가든가 아니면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것을 영적 서밋이라고 합니다. 영적 서밋 안 되면요, 어중간하면 사람 말에 걸리고 사람 때문에 걸리는 겁니다. 그게 결국 내 상태입니다. 내 상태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우린 날마다 남편한테 걸려요. 아내한테 걸리고 자식한테 걸리고 심지어 목사님은 왜 저러지? 목사한테 걸리고 교회 와서도까지 중직자한테 걸립니다. 날마다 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걸리는 거예요. 그게 바로 내 상태입니다. 오늘 이 복음의 가치를 발견하고 구원의 축복 속으로 더욱더 깊이 들어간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좋은 시간이 새벽 시간입니다. 누구한테 방해받지도 않고 조용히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하고 내 입술로 내 심령에서 하나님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는 시간이 이 새벽, 새벽입니다. 지금도 자기 처소에서 장막에서 함께 말씀 듣고 기도하고 있는 우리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나의 현장에 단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현장에 반석같이 세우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 참소망교회가 반석 같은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아주시고 이 새벽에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기도의 종들을 통하여 하나님, 여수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구원의 축복과 복음의 가치를 날마다 바라는 복음의 망대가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새벽에 언약 붙잡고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의 축복과 복음의 가치를 발견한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이 새벽에 간구케 하셨사오니 주여, 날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우리의 인생을 완전하게 창조하셨고 그리스도로 우리 모든 인생을 어디에 있든지 구원하셨으며 날마다 성령으로 완벽하게 인도하심을 믿사오니 성삼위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 모든 심령을 치유하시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혼 속에 주인 되어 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의 주인 되어 주십시고 지금도 장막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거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사람들이 세상에 많은 이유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장점도 내 것이고 단점도 내 것입니다. 결국은 납니다. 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을 가지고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무 흠이 없는 오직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 시간 날마다 복음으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켜 주시옵시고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주를 찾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주 여호와 하나님을 낭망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내 인생에 복음 아니고 나를 지키고 나를 위해 노력했던 모든 인본주의가 도말되어지게 하십시며 이제는 종교에서 오직 복음으로 살아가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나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우리 연약함을 고백하오니 주님께서 주인 되어 주옵소서. 이 새벽에 깨우신 우리 남종과 여종 위에 주인 되어 주십시고 온 교회의 주인 되어 주십시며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내 생각, 내 주장 일도 필요치 않을 만큼 오직 복음으로 역사하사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이 새벽에 주의 언약 붙잡은 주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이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이 나타나게 하여 옵소서. 하나님의 계획을 묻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인도받기로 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나타내시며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 따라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통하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여수 땅의 수많은 교회 가운데 오직 복음을 통하여 여수 땅 모든 교회에 섬기고 살리고 심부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지금도 이 땅에 영적 문제로 갈등하고 방황하고 갈급해하는 모든 심령 앞에 우리 인생이 오직 복음으로 증거되어지게 하옵소서. 단점 많고 허점투성이고 부족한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께서 낮은 자를 통하여서 강한 자 앞에 증거를 나타내셨사오니 아버지여, 애굽에서도 광야에서도 가나안에서도 하나님께서 연약한 자를 통하여 강한 자 앞에 하나님 언약 붙잡고 부끄럽게 하셨던 것처럼 오직 복음만 붙잡고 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통하여 하나님 복음만 증거되어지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인생에 복음이 전부가 되어지게 하여 옵소서. 오직 복음으로 완전케 하여 옵소서. 오직 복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옵소서. 하나님 허락하신 모든 구역 위에 새 은혜를 허락하시고 대신방을 통하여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시며 이천이십오 년 새학기를 통하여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인도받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모든 장막과 현장 속에 하나님의 절대의 언약 붙잡고 날마다 복음의 여정을 가게 하여 주십소서. 문제 속에서도 갈등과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계획을 구하는 모든 지체들 되도록 주님께서 남녀 전도 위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십소서. 우리의 계층의 모든 렘넌트들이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날마다 승리할 수 있도록 모든 예배 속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하나님의 언약 속에 인도받게 하여 주십소서.